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십일일입니다. 아, 지금 이때까지 갓김치가 와가지고 갓이 와서 <laughs> 그거 따듬고 씻고 한다고 한 시간을 넘게 써버렸어요. 지금 현재 시간은 열 시 좀 안 되는 시간 같은데요. 잠시만요. 열 시가 되어가는 시간인데요. 이게 원래는 한여름에는 여기까지 오전에는 햇살이 비치지 않는데 햇살이 기우둥 이렇게 좀 더 비스듬하게 겨울에는 눕잖아요. 이제 그렇게 되면 여, 겨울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더 빠른 시간대에 여기에 햇살이 비추다가 앞동에서 <laughs> 햇살이 가려요. 어, 앞동만 없었다 그러면 계속 햇살이 들어오는 거라 다육이가 조금 견디는데 힘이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 자꾸 가립니다. 어, 가려요. 그리고 다육이들은 조금씩 볼 때마다 더 색감이 들어와 있는 상태로 있고요. 어, 어제 오늘은 날씨가 그래도 겨울치고는 무난합니다. 영 도, 뭐 떠-, 체감 온도가 떨어진다고 해도 영하 이 도 뭐 요, 요 정도밖에 떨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나, 어, 낮 온도도 육 도까지 올라가고 하니까 다육이들이 어느 정도 견디는데 히-, 그렇게 크게 힘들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지 않고 <laughs> 다육이들을 바깥에 두고 있는데요. 어, 이, 아직 오늘, 어, 바삐 지금 이제 해가 이렇게 들어올 때 영상을 찍어 보겠다고, 아, 씻는데도 진짜 시간을 바삐 막 여기저기 움직여 다니면서 <laughs> 한다고 지금 바, 바쁩니다. 해가 이제 조금 있으면 건물에 부딪혀서 해가 햇살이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음, 그 시간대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대충대충 부랴부랴 소금에 절여놓고 요렇게 이 자리에 와서 찍어봅니다. 아, 다육이, 어, 뭐 어떤 분이 그래요. 지금까지 이렇게 해놓으면 다육이 얼지 않냐고, 어, 비닐로 덮어 놓으셨다고 했나? 신문지로 덮어 놓으셨다고 했나? 신문지는 아닐 텐데 비닐로 좀 덮어두고 이런 걸 했는데도 언 다육이가 있다는 얘기를 제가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도 초창기에 얘네들을 처음 이제 다육이를 사서 내보내고 겨울을 맞이할 때는요, 비닐을 씌워줬으니까 찬바람을 막아주니까 얼지 않겠거니라는 생각을 하고 했는데, 그때는 진짜 피해 상황이 좀 많았거든요. 여기저기 겉에 이제 전체적으로 어는 게 아니라 겉에 여기 뒷장이 이제 그 뭐라고 할까, 얼어가지고 어, 좀 약간 물 찬 듯한 입장도 많았었고요. 다육이 얼굴이 타가지고 완전히 햇볕에 탄 것, 아니, 타가지고 아니죠. 얼어가지고, 아니, 그 냉해로 탄 것처럼 까뭇까뭇한 그 잎장을 가진 아이들이 참 많았었어요. 그래서 어, 저도 피해가 있었던 다육이들입니다. 근데 그게 회복되고 한 해가 또 지나가고 한 해가 또 지나가고 하면서요, 얘네들이 내성이 조금씩 생기는 게 있어요. 그래서 다육이를 갑자기 누군가가 겨울에 이렇게 내놔서 다 음, 키우는 게 정말 건강하게 사는 것 같다 해서 바로 따라하기에는 다육이들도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얘네들도 부담이 가요. 그렇게 하기에는 다육이들도 어, 겨울을 견디는 힘이 부족해서 어는 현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라지아가가 너무 예뻐서 계속 눈독 들이다가 이쪽으로 자리 한번 옮겨봅니다. 진짜 라지아가 많이 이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곳은 일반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난간 쪽 위쪽보다는 더 추울 겁니다. 추울 거예요. 그래도 얘네들은 항상 제가 얘가 지금 라지아가가 제가 키운 지가 건 오 년이 넘어가거든요. 사 년에서 오, 사 년도 아닌데 오 년이 넘어가고 있는 초창기 이제 제가 얘를 키웠던 아이라서 얘는 이제 그러면 다섯 번의 겨울을 맛본 아이잖아요. 초창기에 저도 처음에는 다육이가 좀 약간 약한, 그 뭐죠? 이 추운 겨울을 어떻게 견딜까 식물이. 그래서 어, 영도 제가 좀 춥다 느껴질 때는 막 덮어주고 그래도 씌워주고 그다음에 안으로 들이고 막 이런 식으로 키웠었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물을 주지 않아, 겨울이라고 해서 너무 물을 주지 않은 상태에서 지내면 얘네들이 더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한겨울에 뭐 너무 축축하게 있어도 겨울에 이 추운 날을 견디기는 좀 힘들죠. 이런 거는 한 번에 다 정리해가지고 아 이럴 때는 이렇고 저렇고 이렇게 말을 정리를 해서 딱 부러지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서 이게 참으로 또 안타깝고, 그리고 또 제가 키우는 환경이랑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환경이랑은 좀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각각 집 환경이 다르다 보니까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얘네들을 해주는 방법이 저한테는 통하는데 다른 분들한테는 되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육이는 이렇게 키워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정답이 정확하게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다육이를 키우시고 이제 행, 한, 한 번씩 해보실 때 조금씩 조금씩 경험치를 조금 더 늘려간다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저는 이제 다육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얘네들을 조금 약간 야생화 바위 틈에서 사는 식물처럼 얘네들을 취급하면서 그냥 놔두는 형식으로 얘네들을 키워요. 그리고 어, 제가 집에서 있기는 하고 생활이, 아, 회사를 간다거나 이거는 아니더라도, 어, 그러면 얘네들 돌봐줄 시간이 아무래도 직장 다니시는 분보다는 좀 많을 거잖아요. 이제 그렇기는 한데 제가 그렇다고 해서 얘네들만 계속 보고 있을 수가 없어요. 지금 진주 목걸이 관리를 너무 못해가지고 얘 얼굴이 새 입장이 나오기 전까지는 제가 보여드리기가 그래서 요렇게 지나갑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다, 어, 다육이를, 어, 자꾸 덮어줬다가 예전에 이, 이 년 전인가는 했었어요. 이게 조금만 추워져도 신문지로 덮어주고, 이, 삼 년 전에, 어, 삼 년 전에 신문지 덮어주고, 그걸 조금만 추워도 저도 아니고 한 삼 도, 사 도에서는 신문지 덮어주고 걷어주고 뭐 이런 걸 했었는데요. 그게 상당히 저한테는 힘든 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 아싸리 들여놓기에는 또 너무 일찍부터 들여놔서 베란다 기간이 너무 긴 것 같아서 아, 또 부담스럽고 이런 게 좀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다 조금씩 간이 커지기 시작하면서 얘네들이 어, 좀 잘 견디네 해서 조금 더 놔두고 더 놔두고를 하다 보니까 제 다육이들은 지금 상황에서도 놔둬도 크게 언다거나 문제되는 건 없고요. 아, 눈 맞아가지고 이렇게 얼굴이 몰골이 말이 아닌 아이로 변한 아이들은 있습니다. 어, 그렇게 살고 있어서 이제 키우고 있어서 음, 저는 다른 분들보다는 그냥 여기에서, 어, 관리하면서 지내는 걸 선택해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는 분들이 되게 부담스러우신 건 것 같아요. <laughs> 천사젤리가 이렇게 물이 많이 들어가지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분들이 많이 부담스러운가 봐요. 다육이 너무 추운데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하시니까 제가 너무 또 과한 사람이 되는 거죠. 다육이 불쌍하다 뭐 이렇게 <laughs> 그렇게 바라보시는 듯 합니다. 저도 이제 조만간 다육이들을 안으로 들여놓는 걸 해야 합니다. 어, 다육이들도 어, 이제 저 이제 십이월 중순이 되면 이제 온도를 잘 봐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여기는 인천인데 인천은 거진 보면 십이월 중순에서 한 이십 일 사이, 그러니까 십, 십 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들여놓는 걸 한두 번 반복하다가 제가 확실하게 들여놓고 이런 거를 하는데요. 이제 얘네들 안으로 들여놓기 위해서 이제 그 이제 들여놓을 때 큰 아이들 위주로 키 큰 순서로 해놔야지 밑에서 봐도 잘 보이니까요. 이, 이런 계획이랑, 그다음에 물을 한겨울에도 이제, 이제 잘 먹는 애들 있잖아요. 좋아하는, 중간에 물을 흠뻑 줘야 되는 아이들은 또 따로 있어요. 러블리 로즈도 그렇고 물 좋아하는 애들, 뭐 석연화도 그렇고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애들 관리하기 위해서 저는 선반 위에서 물을 막 철철 넘치게끔 줄 수가 없어가지고요. 들여서 물 주고 내보내고 이런 걸 또 해야 돼요. 베란다 아니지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을 보고 물 잘 먹는 아이들은 제 손 이제 가, 베란다 문 열자마자 손이 닿는 곳에다가 진열을 하고, 또 물을 좀 안 먹어도 견딜만 하다 하는 아이들은 또 안쪽으로 넣는 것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다육이 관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들여놓으실 때 그런 것도 계산하셔가지고 들여놓고 정리를 하시면 조금 또 사-, 어, 다육이 관리하시기가 편하지 않을까 하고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키우는 여기는 지금, 음, 남서 방향에 오후 햇살이 들어오는 곳이고요. 여기 말고 또 한 곳이 있습니다. 제가 잘 보여드리지 않는 곳인데요.
여기는 천장, 그러니까 제 키보다 더 높은 난간의 높이가 있잖아요. 이게 공간이요. 근데 배, 그 부엌 쪽에 보면 높이가 한 사십에서 오십, 육십 정도 될까요? 육십 안 될 것 같은데 오십에서 육십 사이 정도 높이 되는 그 공간이 조그마한 창문이 있잖아요. 거기에다 놓고 키우는 다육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곳인데요. 여기는 높이가 조금 낮다 보니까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바람의 영향이라든지 뭐 눈이 온다고 하든지 비가 온다고 하든지 이럴 때 다육이한테 큰 피해가 가지 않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는 제가 물을 좀 많이 자주 줘야 되는 아이라든지 아니면 데리고 온 지가 뭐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던 아이들이라든지 이런 아이들 관리해 해, 이제 할 수 있는 아이들, 그리고 다른 쪽에 자리에 들어가지 못한 다육이들을 이곳에 두고 키우는데요. 여기 있는 아이들이 제일 잘 자랍니다. 여기 환경이 제일 좋은가 봐요. <laughs> 저도 어, 그렇게까지 생각 안 하고 여기에다 놔뒀는데요. 얘네들은 한여름에도 크게 영향이 없습니다. 여기는 조이스 툴러크 어, 잇꽂이 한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많이 컸어요. <laughs> 여기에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만약에 조이스 툴러크가 지금 키우고 있는 조이스 툴러크 화분이 있잖아요. 이제 그 아이들이랑 화분을 합쳐주든지 아니면 요곳에서 그냥 얼굴을 키워보든지를 결정을 하면 되겠죠. 우선은 합식해준다던가 그런 생각 없이 그냥 여기에 놔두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요런 아이들은 합식입니다. 뭐 여러 가지 세 가지인가 네 가지인가 세 가지를 한 번에 진짜 얼굴이 너무 작거나 여리여리한 아이들을 한 번에 심어줬는데요. 여기에서 여름을 이렇게나 잘 보내고 통실통실하게 살을 찌워가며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아이가 아드로미처스인데요. 지금 목소리가 조금 이상하게 들리죠. 여기는 매달려서 제가 찍어야 해요. 앞에 싱크대가 있으니까 팔도 짧고 저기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얘를 빼가지고 안에서 찍기에는 아, 일이 너무 많아서 그냥 여기에서 이렇게 찍어봅니다. 아드로미처스가 한여름에 다른 곳에 어디 있었더라? 남서 방향 쪽인가? 그쪽에 있으면서요. 장마 때 얘를 화분에 적응시키면서 잎장을 많이 떨어뜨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놔두고 제가 물을 자주자주 챙겨주는데요. 목대도 정말 튼실해지고 정말로 잎장이요. 예전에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납작 잎장에서 동글동글한 잎장으로 바뀌어가지고 너무나 보기에도 좋고 예쁩니다. 여기 이 자리는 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는 오렌지 오, 오렌지 뭐였는데? 어, 이름이 기억나지 않네요. 어, 너무 예쁘게 잘 있어주고요. 여기 있는 여기 자리 제가 무슨 얘기 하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어, 생각이 안 납니다. 이렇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여기는 요, 여기 아드로미처스도 그렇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한여름에도 그렇게 다른 쪽에는 피해, 피해가 좀 많았었는데요. 여기에는 거진 피해가 없어요. 거진 피해도 없고 비바람의 영향도 없습니다. 어, <laughs> 그래서 여기 자리가 정말 명당 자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지금 보면 여기는 비가 제가 물 조절을 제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거 보면 다육이들은 일정한 물과 햇살만, 햇살은 계속 여기서는 보는 거니까요. 그리고 눈이나 이런 게 와도 전혀 영향이 받지 않는 곳에서 잘 자란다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관리가 좀 어느 정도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어, 근데 여기 말고 다른 쪽에서는 제가 덮어주고 이런 걸 잘 못하다 보니까 얼굴을 오래 많이 지켜주지 못한 게 정말 안타까워요. 잠깐만요. 여기에 있는 선로즈 같은 경우는요, 얘도 겨울을 좀 타는 아이입니다. 얘는 원래 관엽이 식물처럼 자라는 아이 같아요. 그래서 추위를 좀 타는 아이라 밤에 온도가 영하 이 도 이상, 영, 아니야, 영하 이 도? 어, 정도 이상 떨어진다고 하면 여기 틈바구니에서도 얘가 힘들어해서요. 안으로 들여놨다가 아침에 눈을 뜨면 다시 내보내는 걸 반복하는 아이인데요. 그걸 전혀 생각하고 있다, 얘를 까먹고 있다가 <laughs> 왔다 갔다 하는 걸 며칠 전부터 했거든요. 그랬더니 얼굴에 약간 힘이 없고 하엽지는 잎장이 많이 생겨버렸습니다. 원래 풍성하게 이렇게 만들어놨던 아이인데 좀 안타까움이 있어요. 이 아이가 여기에서 잘 살고 있고요. 아이고, 여기 하엽져서. 얘가 청구지묘인데요. 여름에 얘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제가 얘를 물을 안 챙겨줘서 그런 건지 기억이 잘 안 나요. 무튼 하여튼 장마 때 얘도 잎장을 너무 많이 잃어버렸던 아이인데요. 원래 정말 빡빡하게 풍성하게 있던 아이가 웃자라기도 하고 잎장도 너무 많이 떨어뜨리고 막 이랬었는데, 아, 이 아이 안 이뻐져서 어떡하지? 다 꺾어서 밑으로 내릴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가을 되면서 얘를 물을 많이 챙겨주고 가을에 날씨도 회복을 하고 하니까요. 아유, 좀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너무 요렇게 찍어드리니까 산만한데 직접 보면 이쁜데 <laughs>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얘는 목대에서 자구를 또 많이 내어주는 아이인가 봐요. 갑자기 떨어진 잎장에 얘가 조금, 음, 살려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건지 몰라도 여기저기에서 목대에서 자구가 잡혀서 크고 있는 상태입니다.
처음에 왔을 때는 잎장이 얇아가지고 염자보다 훨씬 얇았잖아요. 얇았잖아요. 훨씬 얇더라고요. 그래서 어, 얘가 잎장 관리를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바깥에서 생활하면서 물을 많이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얘가 잎장에 살도 찌고 단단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더 통통했던 잎장인데요. 겨울에 좀 추워지면서 제가 물을 조금씩 덜 챙겨주고 있어서 그런지 잎장이 조금 얇아진 듯 하네요. 얘도 이제 몸 관리를 잘 해주고 봄이 좀 지나갈 때 그때쯤 되면 더 풍성한 얼굴로 자랑하지 않을까 싶고요. 얘도 이렇게 조금씩 꼭 똑똑 끊어줘서 수영 관리를 하면 되는데 저는 아직까지 그 삽목이라고 하죠. 그런 걸 잘 못하겠어요. 과감하게 해야 더 예쁜 수영이라고 하는데 안 나오면 어떡하지? 여기가 훅 죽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있는 것도 있고요. 자르고 나면 못난이 얼굴을 봐야 되니까 <laughs> 어, 그런 걸 제, 어, 생각하니까 가위가 쉽게 들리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삽목해주고 끊어주고 이런 거 해서 다시 심어줄래, 주려고 하고 있어요 하는 아이들도 아직까지 손을 못 대고 있습니다.
이게 색감이 지금 햇살이 확 나는 게 아니라 구름에 살짝 가려가지고 나가지고요. 좀 어둡지요. 요 아이는 탱고 금 정말 작은 아이인데요. 얘가 윌 음료수 먹고 잘라서 <laughs> 이렇게 심어준 아이입니다. 너무 작아가지고 여기에다 이렇게 놔뒀어요. 화분이 다육이보다 너무 큰 것도 관리하기 힘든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딱 맞는 화분이 요 화분밖에 없어가지고 어, 음료수 윌 여기 화분 <laughs> 여기에다가 이 꼬지처럼 요 아이를 하나를 심어줬어요. 이제 그러니까 이, 꼬, 이 꼬지를 제가 했다는 게 아니라 너무 작아서 어, 여기에다 심어줬는데요. 어, 다육이 여기에서 정말 예쁘게 잘 큽니다. 금기가 너무 많이, 아이고, 금기가 너무 많이 발현된 것 같아서 걱정을 좀 했었는데요. 그럭저럭 잘 살아가고 있고요. 어, 햇살을 보여주니까 금기가 더 많이 생기는 건지 어떤 분들은 금, 햇살을 보면 금기가 사라진다고 하는데 여기 있는 탱고는 좀 반대입니다. 햇볕을 보지 않는 쪽은 요렇게 <laughs> 엽록소가 있는 색깔의 연두빛이 있는데요. 햇살을 보는 쪽은 계속 황금빛이 나요. <laughs> 그래서 어, 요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되나, 살짝 더 그늘진 데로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근데 워낙에 탱고는 웃자람이 심하고 이 자라는 속도가 좀 달라서 어, 유난히 좀 남달라서 햇살을 안 볼 수가 없는데 이런 생각으로 여기 자리 두고 오전 햇살을 받고 있습니다. 얘도 생각보다 잘 견디네요. 아, 너무 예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을 보시면 여기가 어디 자리인지 아실 것 같아요. 얘네들은 일 년 내내 그리고 몇 년이 지나도 계속 여기 자리에 있는 이 꼬지로 키웠던, 어, 아이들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하나하나 상세하게 <laughs> 보여드리고 싶어도요. 아, 그러지를 못하고 요렇게 한 번에 보여드려서 죄송해요. 울긋불긋 너무나 예쁘고 곱게 자라는 아이고요.
어, 잇꽂이로 키워서 그런지 저희 집 환경에서 정말 <laughs> 잘 적응합니다. 추위 속에서 다른 곳보다 더 오래도록 여기 자리에 놔두고 키우는데도요, 아무런 군말 없이 조용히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동이 저 앞쪽에 있는데요. 저기 있는 애들이 어, 날씨가 추워진 거를 모르고 저렇게 봄인 양 어, 꽃을 머금고 있어요. 저게 어, 저번에 한번 햇살이 좋고 봄, 가을에 정말 좋았던 시, 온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저렇게 <laughs> 어, 꽃을 맺히더니 지금 한 달째 저러고 있습니다. 추위 속에서 힘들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어, 냉해도 입지 않고 이 자리에서 꽃을 머금고 있으니까 저, 제가 창문 바깥에, 안에서 바깥쪽으로 보고 있으면요, 날씨가 따뜻한가 이런 <laughs> 생각이 들 만큼이에요. 요렇게 여기 있는 아이들은 잘 지내고 있습니다. 다른 쪽의 아이들보다 물 챙겨주기가 조금 더 수월해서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크게 얼굴이 상한다거나 이런 게 없어요. 여기는 잇꽂이로 키운다고 해도요, 얘네들도 지금 아, 잇꽂이로 시작해서 한다 그러면 건 사 년 차입니다. 그만큼 나이가 있어요. <laughs> 한 번도 자리도 바꿔주지 않고 그 다음에 화분에 분갈이도 없이 이렇게 했는데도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다육이는 조금씩 적응하는 게 어떻게 적응을 시키느냐에 따라서요, 다육이가 조금씩 견디는 온도라든지 그 다음에 견뎌가는 환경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생각하시고요. 키우시는 그 각자 집에서 키우시는 곳에서 다육이들을 이제 너무 따뜻하게 너무 화초 키우듯이 하지 마시고 조금은 용기 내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해보시면 얘네들한테 큰 탈이 없습니다. 아, 저 이렇게 또 말하면 나중에 얼었다고 이야기하시면서 <laughs> 제가 또 문제가 될까요? 아, 말 조심해야 되는데 제가 다육이를 이제 키우면서 <laughs> 얘네들이 있었던 얘기를 하면 저는 긴 과정이잖아요. 사 년? 뭐 몇 년 이렇게 있는 긴 과정인데 이거를 다 몇 분 만에 이렇게 이야기해버리면 잘, 잘못된 전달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해 입으시는 분들이 좀 계시다고 해서 할 때마다 제가 뜨끔뜨끔해서요. 아, 이제 그런 말 안 해야지 하는데도요. 자꾸 영상을 찍을 때 보면 어, 제, 저도 모르게 제가 <laughs> 경험했던 부분들이 쑥쑥 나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저는 이제 영상 그만 찍으려고요. 어, 조금 더 찍을 수 있는 시간대도 있는데요. 팔이 너무 아파서 얘 지금 계속 팔을 들고 있는 상태라 어, 내리고 싶어서 안 될 것 같아요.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오늘도 크게 예쁜 아이들, 새로운 아이들은 아니지만 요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들 중에서 좀 볼만한 아이들을 골라서 찍어 보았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힘내시고요. 저는 이렇게 하루를 시작해 볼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